물리적 충돌이 발생할 수 있다고 위협하는 등 긴장 수위를 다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. 와이티엔 조수연입니다.
아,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삼 일입니다. 화요일인데, 어, 원래 오월 이십팔 일이 아들 생일인데, 예, 아들, 어, 다음 주에는, 예, 생일이 지난 다음에 만나게 될 것 같아서 오늘 생일 파티를 했습니다.
케이티는 결시간 선한 영향력 발휘를 찾을 수 있는 애플리케이션 개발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.
예, 어머니가 아버, 너무나 기뻐하시고, 어, 또 아버지도 같이, 예, 축하를 해주시고 해서 너무 감사드리고, 어, 너무 좋았습니다.
롯데백화점은 버려진 페트병 소재를 한 친환경 하계 유리컵을
지에스타는 지난 일 일부터 이십 일까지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에서 느낌 소재로 만든 매트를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백오십팔 퍼센트 늘었다고 밝혔습니다.
진짜 아들도 지금 태어나서 이십구 년 만에 처음으로 할머니, 할아버지, 아버지한테 이렇게, 예, 정말 진심 어린 그런 축하를 받을, 아들 받은 거에 대해서, 어, 아마, 어, 큰 추억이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현대백화점 그룹 계열 매트리스 전문 기업 지에스타는 다음 달 십일까지 현대백화점 춘천지점 구층의 체험형 공간에.
어, 정말 너무나, 어, 가슴이 벅찬 일이고, 어, 우리 아들 진우가, 어, 앞으로 더욱더, 어, 잘 되기를, 예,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딸 수빈이, 예, 올-, 올해, 어, 큰 시험을 앞두고 있는데, 예, 남은 기간 열심히 해가지고 정말 마무리 잘해서 좋은 결과 있기를, 어, 아빠가 정말 바란다. 수빈아, 사랑해.